자지. 힘들어서 요즘에는 뭐 할 수가 없어요. 코로나도 있고, 코로나도 있고, 코로나도 있고.
자야죠. 열 시에 도착합니다.
자야죠. 예, 갑니다. 예.
잘해요.
케이비오가 NC다이노스의 제재금 일억 원, NC 소속 박석민, 이명기, 권희동, 박민우 등 선수 네 명에 각각 칠십이 경기 출장 정지, 제재금 천만 원의 중징계를 내렸습니다. 십육 일 케이비오는 코로나십구 방역 수칙을 어기고 외부인과 새벽까지 술자리를 가진 NC 소속 선수 네 명을 대상으로 상벌위원회를 열었는데요. 이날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따라 비공개로 진행된 상벌위원회는 선수들이 엄중한 상황에서 정부의 수도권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를 위반하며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켰고 경기를 앞두고 늦은 시간까지 음주를 하는 등 프로 선수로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본분을 지키지 않아 품위 손상 행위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상벌위원회는 케이비오 규약 제백오십일 조 품위 손상 행위에 의거해 해당 선수들에 대해 각각 칠십이 경기 출장 정지, 제재금 천만 원을 부과하기로 결정했고 NC 다이노스 구단에 대해서는 선수단 관리 소홀로 인해 리그 중단이라는 심각한 결과가 초래됐고 그로 인해 리그의 명예가 훼손됐다고 판단, 케이비오 규약 부칙 제일 조 총재의 권한에 관한 특례에 따라 제재금 일억 원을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날 에스비에스 보도에 따르면 선수 네 명과 호텔에서 술을 마신 여성은 전날 키움, 한화 선수들과도 이 호텔에서 모임을 가졌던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또한 같은 날 이 호텔에 묵고 있던 한화 선수 두 명과 은퇴 선수, 여성 두 명 등 총 다섯 명도 또 다른 모임을 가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모임들에 참석한 키움과 한화 선수 각각 한 명씩은 올림픽 예비 엔트리에 포함, 특히 키움 선수 한 명은 올림픽 대표팀에 최종 선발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박석민, 이명기, 권희동, 박민우 등 NC 선수 네 명은 서울 원정 숙소에서 일반인 두 명과 사적인 모임을 가졌습니다. 케이비오 통합 매뉴얼에는 외부인과 사적 모임을 금지하고 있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전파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는 시기에 이들은 경솔한 일탈 행위를 벌인 셈이죠. 이로 인해 도쿄올림픽 야구 대표팀에 선발돼 백신을 접종한 박민우를 제외한 박석민, 권희동, 이명기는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앞서 엔씨와 두산 베어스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가 대거 발생, 케이비오 리그는 예정보다 이르게 정규 시즌 전반기를 조기 종료했습니다. 해당 사건으로 태극마크를 반납한 박민우는 에스엔에스에 올림픽이라는 중요한 대회를 앞두고도 책임감 없이 행동했다며 리그 중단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만든 것에 부끄러움을 느낀다라고 사과했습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돈 들여서 백신 맞춰놨더니 술판을 벌이느냐며 배신감을 표출하기도 했죠. 김택진 구단주는 사과문을 통해 최종적인 책임은 구단주인 저에게 있다며 해당 선수들이 방역 당국에 사실을 알리는 과정에서 혼란을 초래했고 이 과정에서 구단이 제대로 상황을 파악하지 못해 미흡한 대처로 역할을 다하지 못했다. 이번 사태와 관계 있는 구단 관계자와 선수들은 결과에 합당한 책임을 지도록 하겠다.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NC 원정 숙소를 관할하는 서울 강남구청은 역학조사 방해 등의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경찰의 소속 선수들에 대한 수사를 의뢰한 상태입니다.